제오 장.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자, 지금까지는 우주, 인생, 사회 문제 등에서 만사가 헛된 것을 논하였는데 이 오 장부터는 실제적 방면에서 이것을 논합니다. 특히 오 장은 예배에 대해서와 재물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거짓 예배를 얘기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라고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니라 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이 뜻은 의식주의를 반대하고 하나님의 의를 실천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엄위하신 신으로만 알고 신약의 아바 아버지의 신으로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제사, 기도, 서원에 있어서 일거수일투족의 주의를 요했으니 얼른 보기에는 경건한 태도 같으나 노예적 공포심에서 사랑의 신의 은총에서 거리가 먼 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악을 행하면서 의식적인 봉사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하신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의식적 종교의 진상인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칠 절은 부패한 사회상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를 팔 절과 구 절에서 말합니다. 농민이나 빈민을 학대하는 관리를 경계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그 포악한 관리를 벌하는 상관이 있고 설혹 그가 벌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들을 하나님과 천사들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왕도 농민의 수고로 인한 양식을 먹고 사는데 왜 농민을 학대할 것입니까? 십 절로 십이 절은 부자보다 나은 노동자를 얘기합니다. 부자는 원해서 되어서도 만족이 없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자는 탐심이 많습니다. 탐심자는 소유가 많아질수록 더욱 탐심을 가지게 됩니다. 사람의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을 모시는 데 있는 것입니다. 노동자는 먹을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지만 부자는 오히려 배부름으로 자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칠 절은 탐식의 해독을 얘기합니다. 탐욕자들이 아무리 재물을 쌓아놓아도 결국은 그 자신에게 해롭다고 가르칩니다. 재앙으로 인한 자기 재산 상실, 십오, 십사 절을 말하죠. 서로 생전의 재산을 보유하였다 하더라도 죽을 때 가지고 가지 못한다고 십오 절은 얘기합니다. 십칠 절은 그런 탐욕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어두움 속에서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를 즐겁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십팔 절로 이십 절이죠. 모든 인생들의 수고로운 일들이 다 헛됨이요 바람잡이라고 비관적으로 비판하는 지혜자도 여기에서 논지를 바꾸어서 해 아래 인생의 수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낙관적 소망을 발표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떠난 혹은 무신적 인생관으로는 전자에 속하되 호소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새 희망에서 본 인생관은 후자에 속하죠. 그래서 권위라고 하겠습니다. 요는 하나님의 유무를 따라서 인생관이 희비고락으로 판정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인생고에 신음하는 인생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위로하시면서 너희 볼 것을 너희 아버지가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고 말씀하기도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물을 수고하는 자들을 위하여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적 하나님의 은혜를 만족하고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승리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의 삶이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바른 예배자로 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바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한 승리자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승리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큰 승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